수세기 동안 우리는 인류가 공식화할 수 없었던 표지판, 방황하는 몸 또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찾아 하늘을 관찰했습니다. 그러나 제임스 웹 망원경이 방금 감지한 것은 단순히 딥 스페이스를 방문하는 사람이 아니라 마치 우리의 물리 법칙에 도전할 것처럼 행동하는 침입자입니다. 너무 빠르고 밝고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삼과 아틀라스라고 부르지만 과학계 내의 많은 사람들에게는 이미 우리 태양계가 교차한 가장 혼란스러운 대상입니다. 그리고 역사상 가장 진보된 망원경이 그것에 대해 밝혀진 것은 나사 전문가들 사이에 침묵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두 여러 번처럼 시작되었습니다. 데이터의 이상, 하늘의 이상한 움직임, 애틀러스 센서를 가로지르는 맹렬한 그림자, 가능한 위협을 찾아 공간을 모니터링하는 초기 경보 시스템. 6월 25일과 29일 사이에 하와이와 남아프리카에 위치한 자동 망원경은 알려진 경력과는 다른 스퀘어를 포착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소행성이 보였지만 곧 궤도 계산은 불가능한 것을 드러냈습니다. 그 물체는 우리 태양계에서 나오지 않았으며 태양을 공전하지 않고 교차했습니다. 삼과 아틀라스는 현재 알려진 바와 같이 인류가 등록한 세 번째 성간 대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가장 당황스러운 것은 기원뿐만 아니라 시간당 24만 5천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충분하지 않다면 그 밝기는 바위가 많은 몸에 기대되는 것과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광택이 있는 금속으로 덮인 것처럼 빛을 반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당시 모든 눈은 우리에게 명확한 답변을 제공할 수 있는 유일한 악기인 제임스 웹 스페이스 텔레스코프로 바뀌었습니다. 제임스 웹이 신비한 삼과 아틀라스를 지적했을 때 과학계는 혜성이나 일반적인 소행성을 찾기를 희망했습니다. 그러나 센서가 반환한 것은 그 일이었습니다. 상거래의 흔적이 없었고 가스, 먼지 또는 가시 방출이 없었으며 가장 걱정이 되지 않았으며 그 궤적에는 중력에 의해서만 설명하기가 불가능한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행동은 어떤 유형의 추진이 관련되어 있지 않으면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경보는 밝아졌고 첫 번째 반응은 하버드 대학교, Harvard University의 AVI 로브 천체 물리학자였는데 그는 최초의 성간 물체인 오뮤어뮤어는 외계인 탐사선일 수 있다고 확증했다. 이제 웹에서 캡처한 새로운 정보를 통해 로브는 그의 이론을 재확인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갔습니다. 이 새로운 대상은 인공기원을 고려하기 위해 지금까지 최고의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실이라면 제임스 웹은 깊은 공간의 대상을 촬영했을 뿐만 아니라 아마도 우리가 만들지 않은 기술을 촬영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당황한 최초의 성간 방문자가 아닙니다. 2017년에 오뮤어뮤어는 길쭉한 가속으로 나타났습니다. 2019년에 보리소프는 우리 태양계를 훨씬 더 전통적인 혜성으로 넘어섰습니다. 그러나 지금 3I 아틀라스의 출현으로 우리는 기회에 도전하는 일련의 회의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수세기 후에는 아무것도 감지하지 않고 성간 객체는 차례로 나타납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단순히 기술 발전 때문이라고 제안하지만 다른 과학자들은 점점 더 변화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많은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물건을 보지 못하고 더 많은 물체가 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이것은 우연의 일치입니까? 아니면 패턴입니까? 항성 재료의 무작위 흐름 또는 알 수 없는 목적으로 태양계를 가로지르는 일련의 조용한 probe. 대부분의 음모 천문학자가 아는 요인 중 하나는 3I 아틀라스의 변칙적 밝기입니다. AVI 로브에 따르면 금속 표면이 없는 물체가 그 강도로 빛나게 하기 위해서는 최대 20km의 거대한 크기가 있어야 하며 이는 오뮤어뮤어와 보리소프와 함께 더 큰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보이는 것만큼 크지 않다면 유일한 설명은 빛을 반사하도록 설계된 고도의 반사 표면, 건설된 영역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찰하는 것이 연이 아니라 구조, 우리가 간신히 이해하기 시작하는 목적으로 공간을 가로지르는 인공물이라면? 전 세계의 망원경이 3I 아틀라스를 가리킬 때 나사는 침묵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과학적 언어로 알고 있듯이 침묵은 두려움을 인식하는 가장 큰 방법입니다.
나사는 3I 애틀러스에 대한 예비 데이터를 게시했지만 진실은 제임즈 웹이 캡처한 이미지가 완전히 전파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과학 포럼에서는 분광기 데이터의 일부가 내부적으로 분류되었으며 일부 보고서가 경구 검토에 따라 유출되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새로운 통지까지 다른 것을 게시하지 않은 것과 동의어라는 문구. 독립적인 천문학자는 망원경이 알려진 자연 패턴에 해당하지 않는 물체의 구조를 캡처한 구조, 즉 대칭, 정확한 곡선으로의 반사 및 무작위 형성보다 더 많은 디자인을 상기시키는 geometry를 보장합니다. 물체의 태양 노출과 일치하지 않는 열 변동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우리는 휴식 중에 우주선을 향하고 있습니다. 몇 주 동안 모니터링 센터는 2차 신호, 무선 전송, 자기 펄스, 인공활동을 나타내는 모든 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3I 아틀라스는 완전히 침묵하고 너무 침묵했다. 그리고 그것은 진정으로 방해가 되는 것이 신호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배출의 총 부재도 그 자체로 신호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더 걱정하기 시작한 곳입니다. 이론적으로 자연적인 물체는 환경과 최소한의 상호작용을 하고 흔적을 남기고 태양 입자를 반영하고 열을 방출하고 방사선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대상은 아무것도 영향을 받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마치 우리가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육체적 원칙하에 장갑을 끼거나 잠들거나 더 나쁘게 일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 보내지는 것이 아니라 관찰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합니까? 3I 아틀라스가 탐지되기를 원하지 않고 우리가 얼마나 배운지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물체의 구조를 이해하기 위해 일부 과학자들은 망원경에 의해 기록된 빛 변동에 대한 푸리에 분석을 적용했습니다. 그들이 찾은 것은 조화로운 반복, 정기적 일뿐만 아니라 신성한 기하학과 고대 인간 문화에 나타나는 비율, 즉 피보나치의 순서, 세기에 걸쳐 생물학 및 인간 예술을 유도하는 수치 구조의 순서로 구성된 조화로운 반복이었습니다.
깊은 공간의 대상이 우리 자신의 상징적 역사와 공명하는 패턴을 가질 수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와 같은 마음으로 인식되도록 설계된 무언가에 직면하고 있는 곳을 계획하고 있습니까? 끔찍한 점은 이 대상이 진보된 문명에 의해 보내졌다면 언어에 관계없이 여러 종이 마치 말이 없는 것처럼 보편적인 메시지인 것처럼 수학으로 해독할 수 있도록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혼란스러운 것은 형태, 속도 또는 침묵이 아닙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종으로서 대표하는 것입니다. 3I 아틀라스가 인공적이라면 그 궤적이 우연이 아니고 표면이 자연스럽지 않은 논리에 반응한다면 우리는 혼자가 아니며 결코 우리가 결코 없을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은 이 대상을 포착함으로써 성간 탐사뿐만 아니라 우주의 대상을 드러냈을 수도 있습니다. 우주의 대상, 우리의 문명이 거의 깨어나지 않는 반면 아마도 수백만 년이 더 오래된 다른 사람들은 이미 침묵 속에서 우주를 여행했으며 준비된 사람들을 위해 흔적을 남겼습니다. 3I 아틀라스가 첫 번째가 아니지만 마지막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방법을 결코 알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리고 갈릴레오에서 웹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모든 기술이 이제 우주의 눈이 관심을 가지고 관찰하고 있는 진화의 일부라며 수세기 동안 우리는 별을 찾아서 답을 찾아보았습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은 가시를 넘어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은하, 외계 행성 또는 빛의 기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그는 우리에게 훨씬 더 무서운 것, 존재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배 모양의 배가 아니라 할리우드 침공이 아니라 밝은 글자가 있는 메시지가 아니라 더 미묘하고 우아하고 더 혼란스러워합니다. 우리를 조용히 관찰하고 멈추지 않고 설명되지는 않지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틀라스는 성간 석재, 탐사선, 다른 문명의 반향 또는 우리 자신의 한계를 반영하도록 설계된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나사의 침묵은 아무것도 확인하거나 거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과학의 세계에서 절대 침묵은 대개 미지의 것에 대한 두려움과 하나의 것을 의미합니다.
어쩌면 이 객체는 위협이 아니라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주의 일부 구석에서 이미 같은 길을 여행했던 첫 번째 또는 유일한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는 방법은 이제 우리가 이 수준의 기술에 도달하여 우리가 코스모스의 창자를 감시하기 위해 제임스 웹과 같은 눈을 쌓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3과 아틀라스가 자연스럽지 않다면 우주는 더 이상 비어있고 조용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그것은 거주하고 공유된 시나리오, 오는 지능에 의한 직물입니다. 우리가 있는 동안 우리는 하늘의 언어를 이해하기 시작하자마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제임스 웹 톱이 인공구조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관찰되고 있거나 단순히 항상 거기에 있는 것을 보고 있지만 이제는 그것을 인식하기에 충분히 지능적입니까? 처럼 구독하고 종을 활성화하고 이 비디오를 우리가 여전히 우주에서 혼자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공유하십시오.